네, 안녕하세요. 건바입니다. 네, 오늘 이쪽 분은 이 마블님이시고, 네, 오늘은 제가 또 먹을 걸, 네, 오늘 또 제가 먹을 걸 준비해야 바로 이게 뭐냐면, 네, 속이 꽉 찬 주먹밥 불닭볶음이라는 것입니다. 네, 때로는, 네, 매운 주먹밥이라고 불린다는 그 주먹밥인 것 같네요. 네, 제가, 네, 그러면 일단 먼저, 냉장 보관 0도에서 10도 흘리면 되고, 전자레인지 50초 아니면 40초 해보면 되고, 네, 여기에 스푼이 있다네요. 네, 일단 먹으려면 먼저 개봉해야겠죠? 개봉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 오빠 잘 듣죠? 맨발볼 오빠.
아, 참 조용 안 하시네.
그래.
네, 진짜 여기에 스푼이 있다는 게 맞네요. 쓰레기 버리고 오면 오빠가 한 입 줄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냥 있어라. 네, 일단 먼저 스푼을 일단 먼저 이렇게 딱 펴주고요. 네, 개봉. 아, 냄새는요. 와, 여기에서도 불닭볶음 냄새가 샤 올라옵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냠냠 짭짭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닭볶음이라서 왠지. 네, 내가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빨간색이 보이시죠? 한 입 먹을래요?
네.
아, 이쪽으로 오세요.
네. 어, 휘어졌는데요.
네, 벌려보세요.
네, 정말 맛있어요.
정말 맛있습니까?
네.
네, 이제 여기 완전 빨간색 완전 이게 바로 불닭볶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빠, 나 물 먹고 올게.
왜? 맵나?
응.
나 물 먹고 와.
엄마, 나 물 먹고.
잠깐 있으면 되고요. 네. 좋아하는 분들은 이마트에서 1,560원 주고서 1,560원 주고서 한번 해보셔서 드셔보세요. 네, 그러면 바이바이.